이토록 재밌는 이야기. 반짝이는 아침, 상쾌한 미소처럼 기분 좋은 시간. 오늘도 활짝 웃을 준비 되셨나요? 맛있는 걸 씹을 때, 환하게 웃을 때, 살아남기 위해 이를 악물 때까지. 세상의 모든 이는 저마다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데요. 다양한 생명체의 치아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오늘은 유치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토록 재밌는 이야기에 함께 빠져볼까요? 유치는 사람에게 처음 나는 치아를 말합니다. 흔히 유치를 젖니라고 부르기도 하죠. 젖먹이 시절에 나기 때문에 젖니라고 불리는데요. 생후 6개월경부터 나기 시작하여 30개월까지 자라 최대 36개월이면 모두 나옵니다. 유치는 보통 소실되고 영구치로 대체되는 치아이죠. 유치는 총 20개가 있으며 종류에 따라 앞니, 송곳니, 어금니로 나뉘는데요. 유치의 앞니, 송곳니, 어금니는 각각 유절치, 유견치, 유구치라고 불리죠. 이러한 유치는 영구치가 정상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유치는 보통 12세가 되면 모두 빠지게 되는데요. 유치 중 앞니가 빠지면 시옷, 지읒, 치읒 발음이 부정확해지기도 합니다. 또한 유치가 빠지면서 주변 치아가 이동해 얼굴형이 변하기도 하죠.
유치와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유치를 베개 밑에 두면 요정이 동전과 바꿔준다는 전설이 있죠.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아랫니를 지붕 위로 던지고 윗니는 땅에 묻으면 튼튼한 새 치아가 난다고 믿습니다. 가장 먼저 나는 치아 유치. 알고 보니 그 속에 꽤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었죠. 오늘도 세상을 향해 당당히 이를 드러낸 여러분을 응원하며 이토록 재밌는 이야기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5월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토록 재밌는 이야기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민영, 기술 한가영, 진행의 이채윤이었습니다.